Ride till I can't no more. I got the horses in the back. Horse stock is attached.
안녕하세요, 지니뉴트론입니다. 지금 업데이트가 끝나게 되면서 서든어택의 걸그룹 ITZY가 출시되었습니다. 어, 우선 이 ITZY 캐릭터를 먼저 살펴보자면 예지, 리아, 류진, 채령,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나, 이렇게 총 다섯 명이고요. 기능을 한번 보시면 경험치 오십 퍼센트 증가가 있고요. 어, 이 ITZY 캐릭터를 영구제를 사용하시면 경험치 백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영구제를 사용하게 되시면 옛날에 손나은이 이백 퍼센트였나? 그 정도로 지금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플리마켓에서도 비싼데 이거는 합산 백오십 퍼센트로 제이의 손나은 값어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세트 효과는 밀리터리 네 가지를 지원하고 ITZY 도발탄, ITZY 승리 포즈까지 주는 퍼포먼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삼백 일을 모으게 되시면 ITZY 영구제 선택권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응모권 백오십 개를 모으시면 테라피투 에이케이, 테라피투 피스메이커 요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또 고르실 수가 있고, 이백 개는 ITZY 마우스패드 선착순 삼백 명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또 뽑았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바로 또 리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유나입니다. 어, 유나를 살펴보시면 아까 사진에 보셨던 그 모습과 똑같죠. 거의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고, 어, 실물 실제로 그 유나의 모습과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의상을 보시면 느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옛날에 나왔던 청하 캐릭터와 느낌이 비슷하다 해서 지금 사람들이 류진과 유나가 인기가 가장 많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어, 제가 봐도 유나와 류진은 뭔가 이번에 둘 중에 누가 이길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봤을 때 유나는 우선 합격이고요. 어, 감정 표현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나팀 이겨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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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디 한번 덤벼볼래?
이번에 딱 감정 표현이 일 번만 길고 이 번, 삼 번은 짧아요. 짧은데도 되게 우아한 모습을 보여주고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유나는 합격입니다. 그러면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유나탕 가라!
이번엔 류진입니다. 어, 저는 좀 아쉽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실제로 그 ITZY의 류진 그분과 또 뭔가 좀 별로 안 닮은 모습을 보여주고 그 사진 속의 류진 캐릭터와도 좀 안 닮았어요, 솔직히. 어, 그런 캐릭터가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이번 류진 캐릭터도 좀 거기에 포함되는 것 같고, 의상은 전에 유나나 뭐 류진이나 잘 나왔습니다. 근데 어, 그 닮음, 실제 인물과 닮음에 대해서는 유나가 좀 더 닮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저는 그렇게 보이고, 일단 류진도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할게요.
류진이 팀 최고 최고 짱짱짱짱! 그 정도 실력으론 어림없어요.
음, 제가 볼 땐 이번에 류진이냐 유나냐 이게 되게 말이 많을 텐데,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유나의 그런 인기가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이 류진은 또 금빨이라서 류진을 뽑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또 서든어택은 되게 그런 생각보다 좀 그런 게 크기 때문에 고민이 되긴 한데, 사실상 이거는 개인 생각이에요. 근데 제 생각은 그래도 유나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리아입니다. 어, 우선은 한 가지 <laughs> 알려드릴 게 있는데, 자, 여기 이 캐릭터의 손을 보시면 이게 아마 레드 때 이게 리아의 손일 텐데, 어, 손을 보시면 손이 삼겹살입니다. 어, 삼겹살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고 그냥 화상 입었다고 해야 되나? 이게 장갑인데 되게 비호감이에요. 진짜 그냥, 그냥 비호감이에요. 네. 어, 되게 이게 적응이 안 돼요. 이게 밀리터리 그건 것 같은데 적응이 안 돼요. 진짜 삼겹살도 아니고 화상 입은 것도 아니고 이게 총을 들고 있든 뭘 하고 있든 손에 자꾸 눈이 가고 신경 쓰여요. 되게 별로인 것 같고, <laughs> 일단은 리아 캐릭터를 딱 보면 솔직히 패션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장갑이 망쳤어요, 캐릭터를. 네, 진짜 장갑이 눈이 안 갈래, 아니 보세요. 눈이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어요. 삼겹살이야 뭐 화상 입은 거야. <laughs> 진짜 미치겠네. 얘도 그거 감정 표현 한번 볼게요.
리아팀 이겨라! 얍얍얍 얍! 연습 좀 더 하고 오세요.
뭐 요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아도 뭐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겼고, 근데 이제 실물과 뭐 아까 그 사진에 비해서는 뭔가 리아도 조금 뒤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지만, 우선 리아는 장갑 때문에 탈락입니다. 그냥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예지입니다. 어, 예지를 보면은 실물과 되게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치만 패션이 살짝 음, 저기 어디 그 사파리 가이드 같은 패션이에요. 이게 머리도 저러니까 어디 놀이공원 이런 데 있는 사파리 직원처럼 느껴지네요. 어, 머리도 색깔도 되게 알록달록하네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사탕 같다고 해야 되나? 어, 일단은 얘도 그거 감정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예지팀 최고 최고! 짱짱짱짱짱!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예지야.
아, 이번에 사람들이 유나랑 유진이 되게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들 하고 있는데, 저는 유나도 괜찮은데 저는 왜 이 예지가 되게 끌리는 걸까요? 이 의상과 그런 게, 그런 것 때문에 끌리는 게 아니라 이게, 어, 비슷함, 실물과 비슷함, 그런 것 때문에 살짝 예지가 조금 더 끌리는 그런 게 있네요. 어, 물론 사람마다 생각은 또 다 다르니까 저의 생각은 그렇단 겁니다. 또 나쁘게 들으시지 마시고, 어, 다음 캐릭터로 빠르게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채령입니다. 어, 채령을 보시면 되게 비슷하죠, 실물과. 근데 이렇게 딱 보면은 비슷한 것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은 뭔가 또 안 닮았어요. 이번 캐릭터가 전체적으로 좀 신기하다니까요. 이게 멀리서 보면 비슷하거든요. 가까이서 보면 안 닮았어. 원래 가까이서 봐도 좀 닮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번에 그 채령도 많이 닮은 편이긴 한데 뭔가 좀 많이 아쉬워요. 의상도 채령도 의상 뭐 나쁘진 않아. 괜찮게 잘 나왔고, 그냥 이번에 있지 캐릭터가 되게 뭔가 아쉬움이 크다. 아쉬움이 큰 것 같고, 채령도 감정 표현 볼게요.
채령팀 화이팅! 채령팀 화이팅! 어디 한번 덤벼보시죠.
뭐 감정 표현은 여기까지 있고, 어 이제 그 승리 포즈 그런 거를 이제 착용을 하고 실전에서 또 이제 그 승리 포즈까지 보여드리는 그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리뷰가 끝났습니다. 제 앞에 있는 유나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고, 유나가 또 가장 인기가 있는 캐릭터가 됐으면 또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들 빠이빠이.